최첨단 전기 전자제품을 숨쉬게 하고 우리 생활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광학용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엘이디 조명과 광고 간판에 적용되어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는 조명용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비, 바람을 막아주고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보호해주며 도시 소음을 차단해주는 건축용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아시아 최초 온실용 아크릴 복층판을 개발하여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 새로운 가치 창출로 고객과 인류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기업. 에스폴리텍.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된 에스폴리텍은 이천이 년 대한민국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며 성장 가능성이 높은 중소기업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으며 인간 존중, 창의개발, 공존 공영의 사훈을 걸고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제조 분야의 세계적인 기술력과 설비를 갖추어 굴지의 중견기업으로 거듭난 에스폴리텍은 아시아 최대 생산 설비를 구축하여 급변하는 미래 시장 선점을 위한 일환으로 이천십삼 년 씨아이 변경과 비아이 확립을 통해 미래지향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발판을 다지며 크리에이티브 챌린지를 통해 국내 시장은 물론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시트 및 필름 전문 제조업체인 에스폴리텍의 자체 브랜드로는 엑시트 제품군, 스카이라이트 제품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엑시트 제품은 각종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원재료로 생산되는 solid 시트 및 필름 제품군으로 엑시트 피씨 및 엑시트 글라스는 우수한 기계적 강도, 내약품성, 내후성, 내열성, 난연성 등이 우수하여 자동차, 가전, 건축자재 등 여러 산업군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엑시트 피씨 제품에 특수한 기능을 부여하여 주변 환경 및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브이 공압출 기술로 표면에 유브이 차단층을 형성하여 자외선을 차단하며 피씨의 황변 현상을 방지해주는 피씨 내후 시트. 특수 개발된 원료로 적외선을 차단하므로 내부 온도 상승을 일정량 감소시켜주는 피씨 열 차단 시트. 고파장대의 자외선을 차단하므로 제품 자체의 황변 현상을 방지할 뿐 아니라 사진의 변색을 방지할 수 있어 액자 등에 사용되는 유브이 삼백팔십 앤드 사백. 특수 개발된 원료를 사용하여 난연성을 부여하여 쉽게 연소되지 않아 비행기 창문, 거울을 포함한 세이프티 현장에 사용되는 에프알피씨.
다양한 기능이 추가된 폴리카보네이트 시트로 넓은 범위의 산업에 적용되고 있는 엑시트 기능성 피씨, 엑시트 파인 피씨, 엑시트 파인글라스는 광학 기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높은 내구성과 우수한 라미네이트 성능, 그리고 높은 인쇄 품질로 오프셋 인쇄 기술에 적합하여 신분증 및 여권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높은 투과율과 내스크래치성으로 전자제품 윈도우 및 내장재, 그리고 차량용 계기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씨와 피엠엠에이의 장점을 결합한 특수 시트로서 내충격성과 표면 경도가 우수하여 핸드폰 백 커버 등 최신 전자제품에 적용되는 엑시트 에스에프 투 레이어, 국내 최초로 개발한 피엠엠에이 도광판은 전자제품을 더욱 크고 얇고 선명하게 만들어지는 데 도움이 되는 엑시트 엘지피, 확산 기능을 부여하여 빛을 더욱 확산시키고 부드럽게 해주고 가정용 엘이디 조명, 사무실 조명, 엘이디 가로등으로 사용되어 도시를 밝게 밝혀주고 광고 간판으로도 사용되어 광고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엑시트 샤인룩스. 에스폴리텍의 스카이라이트 제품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원재료 중 폴리카보네이트와 피엠엠에이로 생산되는 복층 구조의 제품군으로 스카이라이트 제품은 구조에 따라 flat, 시스, 클릭, 골판의 유형으로 분류되며 우수한 내충격성, 내후성, 광투과성, 내열성, 경량성으로 다양한 구조의 건축 디자인에 따라 다양한 건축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의 스카이글라스 제품은 국내 최초로 개발된 피엠엠에이 복층 구조의 제품으로 우수한 광투과성, 내후성, 내열성뿐 아니라 유리 대비 단열성과 내충격성이 우수하여 여러 작물을 재배하는 온실의 피복재로 각광받고 있으며 일반 건축용 및 산업용으로 사용되어 다양한 현장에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은 축적된 플라스틱 압출 성형 기술 및 소재 개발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혁신적인 소재를 제안하고 공급하고 있으며 국제인증 및 국제 특허 출원을 통하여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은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미국, 중국, 인도, 베트남 등 전 세계 이십육 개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은 품질 향상과 혁신적인 성장을 거듭하여 우리 생활과 함께 숨쉬고 보다 더 나은 미래를 그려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기업으로 업계를 선도하여 글로벌 기업으로 시작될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